이게 고추 매운 고추 부추전이에요. 이거는 송편. 맛있어요?
네, 맛있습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오줌 안 줬어.
아따, 이거 뭐 하세요?
오줌 안 줬다고.
와, 이건 어디다 쓸 물건입니까?
내일 모레 우리 6대 교구 모임에서 입을 즐겁게 할 나물 만들 겁니다.
아따, 이거 누가 따왔어요?
이미건 전도사님
천사가 따왔어요.
내가 딴 거 아니에요.
천사가 따왔어요.
야.
천사가 초토화를 시켜가지고 고구마 밭을 초토화 시켜가지고 따고 온 거예요.
나물 해놓으면 맛있겠어요, 그지요?
네, 맛있어요.
맛있어요. 김치 담아도
예,
많이 오세요.
맛있어요.
6대 교구 식구들 다 오세요.
김치 맛있어. 빨간 고추 좀 갈아놓고 이거 담으면 맛있어요. 김치.
나물 한다는데요.
아유, 나물해도 맛있고.
나물 한다는데요. 여기는 일 안 하고 먹기만 하고 있네요.
저는요 계란이랑요 밀가루 샀어요.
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을 나물을 손질하고 있는 6대 교구 식구입니다. 자, 주일날 우리 본당 모임 많이 많이 오세요.